의심 많은 성기자 성문재입니다.
마흔살 건물주 저자 최진곤입니다.
오늘은 본격적으로 돈의 본질은 무엇인가, 철학적인 <laughs> 주제인 것 같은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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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성 기자님은 돈의 본질이 뭔 것 같으세요?
돈은 이제 뭐 어떤 물건과 물건을 교환하는 어떤 수단, 뭐 내 삶을 윤택하게 하는 어떠한 그런
네. 음. 음. 그리고, 음. 네네. 제가 생각하는 이제 돈의 본질은 이제 투자자 입장에서 봤을 때 돈은 갖고 있으면 손해인 것 같아요. 네.
그래요? 돈 있으면 좋은 거잖아요.
아, 물론 이제 좋은데 우리가 이제 10년 전에 짜장면 값이 2,500원이라고 가정하면 지금 한 5,000원 됐잖아요.
네.
그러면 1억이라는 돈을 항아리에 묻어놨다가 지금 꺼내면 짜장면을 딱 절반밖에 못 사 먹는 거예요.
그렇죠. 아, 그렇겠네요.
예, 그죠?
그죠? 네.
예, 그래서 돈을 갖고 있으면 결국 손해다. 예, 그게 이제,
그러니까 현금을 내 주머니에 넣어놓고 있으면 그건 손해다.
그렇죠.
어디든 뭔가를 좀 투자하는 게 낫겠다라는 그런 거죠.
그렇죠. 맞습니다. 그래서 최소한 인플레이션을 대비할 수 있는 그런 상품에 넣어놓는 게 내 자산을 안전하게 지킬 수 있는 거다. 예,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물가가 오르니까.
그렇죠.
아, 그러면 뭐 보통 이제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뭐 투자라고 하면은 뭐 은행에 이제 저금하는 걸 제일 기본적으로 생각할 수 있을 거고, 아니면은 뭐 조금 더 공격적으로 하자면 뭐 펀드나 주식, 부동산 뭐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네. 네. 네네. 네. 네. 네네, 맞습니다.
어떤 선택을 해야 돼요?
네, 그러니까 일단은 뭐 전혀 이제 금융 지식이 없다고 하시면, 그러니까 뭐 주식이나 부동산 이런 거보다 은행에 안전하게 넣어놓는 게 그나마 좀 적은 얘기긴 하지만 그나마 내 돈을 좀 지키실 수가 있는 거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딴 거 다 뭐 신경 쓰기 복잡하고 그러면 그냥 적금 따박따박 넣던지, 아니면 그냥 갖고 있는 돈 그냥 왕창 예금에 넣던지.
그렇죠. 그렇죠. 예금을. 그렇죠.
예.
예. 저는 이제 금융 IQ를 높여야지 이제 이렇게 좀 투자를 다채롭게 하실 수 있다.
음,
이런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음. 금융 IQ요?
네네. 그러니까 문맹이라는 얘기는 많이 들으셨잖아요.
그건 뭐예요?
근데 이제 금맹이라는 얘기가 있어요.
음,
그러니까 아니 그런 게 누가 있다 하더라고요.
지어내신 거 아니고요? 있어요? 아, 이따가 해요, 누가?
<laughs> 예, 누가. 예. 그래서 이제 금융 문맹이 뭐냐면 금융 지식이 전무하신 분들 있잖아요.
네.
이제 그런 분들은 차라리 안전하게 은행에 넣어놓으신 게 낫겠죠.
음,
근데 이제 금리가 워낙 낮다 보니까 사실은 그게 뭐 큰 기대 수익을 거두기에는 사실 힘든 게 사실이죠.
그쵸. 네. 그렇죠. 뭐 지금 2%가 채 안 될 겁니다, 아마.
그렇죠. 예, 거기다 또 이자 소세 떼고 나면은 정말 이제 쥐꼬리만큼 받는다고 생각했을 때 금융 지식을 좀 높여서 뭐 주식이든 펀드든 부동산이든 이런 식으로 투자를 하셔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이제 한편으로는 주식 투자해서 좀 많이 재미 보신 분 혹시 보셨어요?
그죠? 예. 그렇죠. 뭐 주변에 주식 뭐 해서 성공한 분도 계시고, 근데 실패한 분이 훨씬 많죠, 주식은.
네. 아, 그래요? 훨씬 많죠. 예.
예.
주식은 또 이제 마인드 컨트롤하기가 사실 쉽지가 않고, 저도 해봤거든요.
음, 음.
지금도 좀 하고 있지만.
왜냐면 너무 쉽게 거래할 수 있으니까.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주식 투자, 직접 투자하게 되면은 좀 삶이 피폐해지더라고요.
음, 음,
거기다가 수익률도 만족할 만한 수익률도 안 돼요, 사실은.
음,
주식 투자로 돈을 버신 분이 딱 한 명 봤어요, 진짜.
주변에.
예.
근데 요즘은 또 지금 가상화폐가 엄청, 예, 인기를 끌면서 최근에는 좀 이제 또 떨어져서 이제 손해를 보는 분 계시는데,
비트코인. 네. 네. 음, 네. 근데 저도 이제 비트코인에 대해서 좀 말씀 좀 드리고 싶으면 지금은 좀 끝물이지 않을까. 왜냐면은 너무 대중화돼 있고 또 사람들이 워낙 그거에 너무 열광하고 있고 또 정부에서도 지금 규제가 지금 들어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각자 비트코인은 좀 안 하시거나 규모를 축소하시는 게 맞지 않겠나.
그렇죠.
예, 그렇게 좀 생각합니다.
자, 그렇다면 결론은 부동산이네요.
음. 아, 그러니까 일반인들이 하시기에 그래도 가장 이제 속 편하게 또 마음 편하게 하실 수 있고 또 내 돈을 안전하게 지킬 수 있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 부동산이 좀 그나마 나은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아, 음,
그런데 뭐 속 편하게 맘 편하게라는 말은 좀 안 어울리는 것 같은 게 이게 뭐 내가 하고 싶다고 해서 할 수 있는 투자가 아니잖아요.
음, 음, 음.
주식은 뭐 1만 원짜리 주식도 있고 뭐 1,000원짜리 주식도 있지만 부동산은 1만 원짜리는 없잖아요.
네, 맞아요.
적어도.
그렇죠.
그죠?
예, 음, 그렇죠.
뭐 최소 뭐 100단위, 그죠?
네네.
아무리 뭐 작은 토지, 뭐 지방에 있는 작은 토지라고 해도 그럴 텐데.
네네네. 네네. 근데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부동산 투자가 정말 그 큰 돈이 필요한 건 아니고 정말로 한 몇 천만 원?
음, 음,
물론 이제 몇천 주식 하기에는 또 큰 돈일 수 있지만 예, 그래도 충분히 투자가 가능하다고 생각을 하고 또 변동폭도 주식보단 적으니까 예, 무엇보다도 주식은 상장 폐지되면 휴지 조각이 되는데 부동산은 뭐 지진이 나도 땅은 남는 거잖아요.
그쵸. 음, 그렇죠.
지진이 나도 무너져도 예, 그러니까 그런 거 봤을 때 그렇죠.
예. 건물이 무너져도 땅은 남으니까.
예, 그러니까 그런 거 감안했을 때는 안전하게 할 수 있다.
예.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는 일단 우리가 젊은 사람들이 일단은 가장 쉽게 사회에 뛰어들고 저축으로 일단은 어느 정도 종잣돈을 마련한 다음에 이거를 주식에 투자할 것이냐 부동산에 투자할 것이냐 고민할 때 주식보다는 부동산이 안전하다, 그런 말씀을 하고 싶으신 거죠.
네. 음, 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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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선택은 뭐 본인들 몫이신데, 그러니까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부동산 투자를 오래 했고, 또 주식 투자도 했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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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두 개를 비교했을 때 이제 상대적으로 저는 부동산이 더 맞았던 거고, 또 개인적으로 주식 투자 더 맞으신 분들 계시겠죠. 왜 없겠어요.
음, 음, 음,
이제 그런 분들 주식 투자를 하시되 과도하게 하시는 것보다는 좀 리스크 관리하시면서 하시는 게 좋겠다는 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음,
예.
부동산 투자를 예, 아, 이거 하기가 <laughs> 예,
네네. 아, 근데 사실은 그 어렵게 많이 생각하시는데 부동산 투자도 해보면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예,
정말로. 생각보다 오히려 주식 투자보다 더 쉬울 수가 있거든요.
세금도 내잖아요.
그렇죠. 예.
살 때 세금 내야 되지, 또 팔 때 세금 내라고 하지.
네네. 그렇죠. 그렇죠. 근데 뭐 주식도 어쨌든 뭐 거래 수수료가 나가는 거니까 예, 그런 수수료 부분도 있고 물론 이제 주식 매매 차익은 비과세긴 하지만 예.
음, 네,
그리고 정말로 주식을 하고 싶다면 제 생각은 펀드 있잖아요.
음,
간접 펀드, 적립식 펀드.
음, 음, 음,
적립식 펀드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오히려 직접 투자보다는 그런 간접 투자, 적립식 펀드로 하게 되면은 그 코스트 에버리지 효과라고 그러니까 떨어지면은 더 싸게 매입을 할 수가 있거든요, 주식을.
음, 음, 음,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하게 되면은 저는 적립식 펀드에서 마이너스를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음. 아, 그래요?
예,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면은 또 괜찮을 것 같고 또 부동산에도 조금 더 관심을 가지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음, 공격적인 투자보다는 좀 안전한 투자를 좀 선호하시는 게 아닌가 싶은데, 그죠?
네. 음, 네. 선호하는 거죠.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주식은 좀 불안하니까.
그렇죠. 예. 아, 그리고 이제 돈의 본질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전세금은 어쨌든 내 돈 안전자산이라고 많이 생각들 하시잖아요.
네. 그렇죠. 전세는 2년 후에 내가 돌려받는 거니까.
그렇죠. 근데 2년 후에 가치가 떨어진다는 얘기죠.
아, 같은 돈을 돌려받지만 내가 돌려받을 그때는 이미 가치가 떨어져 있다.
예. 그렇죠. 예.
아,
그렇기 때문에 전세가 안전자산이 아니라는 거를 머릿속에 인식을 하시고, 예.
그러네요. 같은 돈을 돌려받는 게 아니네.
그렇죠.
그죠?
예.
제가 2억 전세 들어가서 2년 후에 2억을 돌려받는다고 해서 그때 2억과 지금의 2억이 같은 게 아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부자가 되려면 가급적 씨를 뿌려야 되시잖아요.
네.
근데 전세가 씨가 될 수는 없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게 성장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가급적 부동산을 실제 구매를 하시거나 이렇게 하시는 게 훨씬 자산을 지키는데 유리하실 수 있다. 예.
부동산 가격이 떨어지지만 않는다면 내가 대출을 받아서 어떻게든 구입을 하는 것이 추후에 2년 후에 내 자산을 더 지키고 더 늘릴 수 있는 그런 방법이 되겠다라는 거죠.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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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근데 네네.
그럼 또 사람들이 한 가지 그 부분에서 또 질문이 있는데 떨어지는 것 아니냐?
네. 그렇죠. 예.
그런 고민 있잖아요. 정부의 규제가 나오고 막 이러는데 분위기 막 흉흉한데 내년에 뭐 더 심해진다는데 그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말씀하실 수 있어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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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안 떨어지는 물건을 고르는 안목이 필요한 거죠. 그러니까 이왕이면 오를 여지가 있는 부동산에 투자하는 게 그게 어떻게 보면 안목인 거죠. 예.
그게 제일 어려운 거잖아요.
어렵죠.
예.
그러니까 그거는 여기서 다 설명드릴 수가 없어요. <laughs> 다 설명드릴 수가 없고 책에 일정 부분 나오기 때문에 예, 제 책을 꼭 좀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아, 책을 봐라. 아, 그래요?
예. 그러면은 제 말에 좀 어느 99%는 이해가 되실 거예요. 네.
어쨌든 돈의 가치는 떨어지기 때문에 부동산을 사는 것이 전세로 들어가는 것보다 사는 것이 더 유리한데 너무 걱정하지 말아라.
네. 그렇죠. 네.
그리고 안목을 길러라.
네네.
오를 부동산을 고르는.
네. 예. 그리고 떨어질지 모르는 위험하다고 투자를 안 하게 되면 영영 그냥 그대로잖아요. 예. 그러니까 뭔가를 얻으려면 또 무릅쓴 위험을 또 감수해야 되겠죠. 예. 그게 저는 부동산 투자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예.
그렇군요. 오늘 그 돈의 본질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봤는데 여러분들 좀 이해를 하셨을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돈의 가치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좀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인플레이션이 일어나면 그렇기 때문에 뭔가 헤지할 수 있는 투자를 찾아야 되는데 가장 적합한 것이 부동산이 아니겠느냐는 최 대표님의 의견이었습니다. 여러분들 돈이 없다고 해서 부동산 투자 어렵게만 생각하지 마시고요. 다음 편에서도 이제 실제 투자 사례를 가지고 저희가 설명해 드릴 테니까 지켜봐 주시고요. 안 보면 손해, 피가 되고 살이 되는 40대 건물주 되기 계속해서 많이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